오일이라든지 에센스가 있어요. 이거를 먼저 도포한 다음에 하게 되면 덜 상한데, 저는 효과를 빨리 보기 위해서 이거를 도포하지 않고 그냥 브리치를 넣은 거예요. 음. 앱이나 호일 가지고 이렇게 쌌을 때와 또 그냥 자연 방치해서 그 탈색을 하는 거하고는 조금 차이는 있을 거예요. 상하는 부분이. 대부분 그냥 미지근한 물에, 미지근한 물로 목욕을 시켰기 때문에 모공이 안 벌어진 거예요. 그러니까 삼십구 도의 물, 그 물의 온도를 하게 되면 일단 그 강아지 자체 모공이 다 벌어져서 거, 샴푸를 했었을 때 그 모공 안에 들어있는 그 이물질이라든지 오일, 때 같은 게 빠져나오죠. 그렇게, 그, 그렇게 뭐 그 온도 가지고 목욕을 시켜야만이 목욕 끝나고 나서도 뽀얗면서 뽀샤시한 느낌이 들죠. 특히 말티들 같은 경우는 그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 쇼를 나가보면 풀코트들 왠지 막 떡된 느낌들이 있어요. 너무 인위적으로 막 만들어 놓은 부분들이 외국에서는 링아웃이에요. 그게 지금 현재 한국에서만 어쩔 수 없이 하는 부분이겠지만 그 여기에서 가까운 나라 일본 같은 경우도 너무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것들은 링아웃을 시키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걔네들은 이제 인위적으로 오일이라든지 크림을 써서 만들 수도 있겠지만 목욕하는 방식이 틀려서도 그래요. 그래서 그 삼십구 도 정도 물, 저 같은 경우는 의외로 삼십구 도보다 조금 더 나갈 정도의 물의 온도를 쓰는 것 같아요. 쇼 전날 목욕은. 그래야만이 그 얘 강아지 자체 몸에 있는 기름기를 완벽하게 빼내는 거죠. 그 미지근한 물로 그 목욕을 시켰을 때 지저분한 부분이 뭐냐면, 대부분이 드라이를 시키게 되면 중점적으로 한 곳으로만 드라이 바람이 가지죠. 그럼 여기 같은 경우는 거의 사십이 도까지도 올라가요, 온도가. 그럼 거기에서 모공이 열려서 씻기지 않는 때가 흘러나오는 거죠, 모질에. 그래서 지저분한 거예요. 수서나, 수서나 그 꽃잎 가지고 했었을 경우에는 그냥 연하게 목욕해서 젖은 상태에서 뿌려서 말르면 자연스럽게 나와요. 일단 여기에 뿌려만 드릴게요. 일단 뿌려만 드리면 멀리서는 안 보일 거예요. 좀 가까이 조금 시간적인 여유 있으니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와서 조금 보고 가세요. 그죠? 요걸 뿌렸을 때 요 부분과 요 부분은 틀리죠. 어, 요런 부분들이 좀 틀릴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이거를 말려놓으면 더 푸른빛이 돌면서 밝아지죠. 하얗고. 음.
그냥 그 상태로 드라이를 하는 건가요?
이 상태로 드라이를 하는 거예요. 네.
식물에서 추출한, 그 추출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상할 일은 전혀 없고요.
그렇게 드라이를 해놓고 목욕은 언제 시켜요?
그러니까 목욕을 시킨 상태에서 수서나 그 액을 쓸 경우에는요, 목욕을 완벽하게 다 시키고 트리트먼트까지 한 다음에 그 타올로 어느 정도 물기를 제거한 다음에 젖은 상태에서 이거를 도포해주면 돼요. 전체적으로 골고루. 그래서 말리면 하얗면서도 푸른빛이 돌죠. 이걸 도포한 다음에 한 이십 분 정도 지났을 때 한 번 더 이 경과를 보세요. 그랬다가 어느 정도 내가 이거 도포하기 전에 이 색깔은 확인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 반 정도 빠졌었, <clears throat> 빠졌다라는 느낌이 들을 때 그때 식히면 돼요. 왜냐면 이게 또 마른 상태에서는 더 밝아지니까 그 물에 젖어 있는 상태에서 색깔은 색깔이 두 배로 보면 돼요. 그러니까 두 배 더 진해 보인다라는 거. 그러니까 이거를 말렸을 때는 요거보다 두 배가 더 밝아지겠죠. 그거를 염두에서 목욕을 시키면 돼요.